유튜브 형님들 반갑습니다. 어, 숲티비 형님들 반갑습니다. 지금 어, 좀 꼬여 있다가 어, 요번 주 좀 상당히 좀 안 풀리긴 했죠. 어, 그러다가 이제 뭐 주간 적중하고 그다음 느바 적중하고 주간 안 됐다가 다시 느바 적중하고 오늘 주간은 엘지 마엔에 어, 엘지 마엔승에다가 저기 장판 프렌 갔는데 어, 이제 보고 있다가 어, 굳이 연장을 가더라고요. 어, 그리고 농구는 이제 엘지, 어, 아, 농구는 골스 마엔, 그 다음에 그 레이커스 일, 이 점 오 마인 승대, 그 다음에 어, 덴버 마엔, 그 다음에 뭐였지? 덴버 마엔하고 뭐였지? 어, 애들, 어, 요렇게 갔을 거예요. 그래서 적중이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쭉 가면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좀 하다가 또 다시 세포를 할 겁니다. 알겠죠? 어, 축구는 안 가고 있고, 그리고 호축 추천해주는 것들은 어, 좋고요. 음. 호축 어떻게 됐는데 그래서 결과. 근데 호축은 이 점 오 주면 오버가 괜찮아요. 삼 점 오도 받을만 하거든. 리그 그냥 모든 팀 자체가. 어, 그런 리그가 많이 없어. 그런 리그가 딱 있는 게 중국 리그하고, 어, 그다음 호주 축구 리그하고 그 딱 두 가지 있습니다. 알겠지? 어. 자, 가봅시다. 페퍼, 페퍼도 오 세트 갔네. 요새 이 점 오 가야겠더라. 방금도 이 점 오 마이너스를 진짜 많이 봤는데 오늘은 그 프렘 봤거든요. 어, 쉽지 않아요. 어, 쉽지가 않아. 자, 갑시다. 음. 올랜도, 음, 그 다음에 브루클린. 어, 물론 이제 점수대 홈에서 점수대 때문에 올랜도의 이 <laughs> 배당을 별로 가고 싶진 않으나, 어, 브루클린도 결국은 뭐 지난 경기도 그렇고, 어, 승까지 못 가는 건 핸들러가 망가졌기 때문에, 어, 그거는 감안하고 진행을 해야죠. 어, 어쩔 수 없는 부분 제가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이거는 그냥 문제가 생기면 핸디밖에 문제가 안 생길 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득점적으로 봤을 때는 어, 브루클린 문제가 없는데 이백육 점 주는 거는 올랜도가 유리하다고 생각하고 주는 거예요. 어, 하다고 생각해서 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거는 음, 브루클린도 지금 뭐 성적을 지금 매년, 어, 기조로 잡아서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팀도 아니기 때문에 음, 그냥 많이 보면 될 것 같고, 오늘 오 점 오 받은 것도 있죠. 골수도 사실상 마인을 해야 되는 그런 경기인데, 그래서 올랜도 마인에 언더 보도록 하고, 어, 기준이 엄청 작다. 어. 근데 올랜도는 오히려 작년에 마이애미처럼 언어버 가기 상당히 어렵다. 특히 올랜도 홈에서. 어, 그죠? 그래서 저는 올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음.
다른 거 설명할 게 없죠. 선수가 뭐 이쪽에도 이쪽 올랜도 쪽에도 설명할 게 그렇게 많지는 않고 브룩도 많지가 않은 상황이고 브룩은 이제 다득점이나 이런 얘기를 하는데 핸들러 어, 정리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아직 정리 안 된 상황이고 그러니까 올만을 봐야겠죠. 어. 그 다음 보스턴, 그 다음 인디. 안 가는, 어, 얘 또 붙, 또 붙죠. 어. 그럼 이제 이 팀은 지금 이 상황은 어, 노나무기 말 자체가 안 나와야죠.
크크니프쓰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말 나오는 놈은, 말 나온 사람은 경기를 하나도 안 느바 배팅하면 안 되는, 느바 블랙 시켜야 됩니다. 블랙. 어, 제명을 시켜야 돼요. 어, 어. 배팅판에 제명을 시켜야 돼. 제정신이 아닌 수준이야. 십 점 오 그냥 만한 되는데 어떻게 했어? 개 찢었죠. 어. 근데 지금 오클도 오늘 십이 점만 나고 하긴 했지만은 마인 봐야 돼요. 인디랑 당연히 보스턴이니까 이백삼십삼이라는 게 별로 안 높아 보이네요. 이백사십 줘도 될 것 같네. 왜? 보스턴 언더 얘기 안 해. 인디애나는 오버만 해. 어. 어. 그리고 저도 오버만 해. 이겨도 프렌, 마인 프렌 일반승 좋은 배당도 메리트가 없어. 왜? 방금 갈 때는 그래도 나름 갔거든. 저 배당일 때. 마엔. 그리고 프렌일 때도 갔어. 그래서 사 쿼터 이 분까지 어쩌면 프렌을 하고 있었지. 어, 일 분 남기고도 프렌 할 가능성이 훨씬 컸지. 그걸 못했어요. 어. 어, 그래서 안 갈라고요. 어. 음, 보마가 부담스러우면 어느 분 어떻게든 조질 생각을 해야지. 어, 높기는 높은데, 음, 보스턴도 솔직히 지금 뭐 그렇게 인디뿐만 아니고 낮은 팀들한테도 좀 말 잘하는 편은 아닌데, 지난 경기가 나왔으면 그냥 털린 것도 삼십칠 점이야. 그래서 기준점이 한 이 점 정도 좀 오른 것 같아. 오-, 원래 이 정도까지는 아니, 근데 인디가 이 정도까지는 아니긴 해. 그동안 이제 작은 핸디에서는 이제 뭐 작은 핸디도 못했죠. 어, 잘한 경기였는데도 그제. 어, 그래서 준 것 같고 언더는 못 가. 왜? 언더 컬러가 둘 다 보스턴 수비도 그렇고 뭐 인디 성향상도 더 처먹히고 있어. 더 처먹으니까 십 점 오 마이성은 그냥 하겠다고 생각을 했지만 저렇게 대패를 할 거라고 생각을 못 했단 말이야. 어, 그지? 어, 그리고 이 테이텀이 세컨 리바운드를 상당히 잘 따. 그래서 나는 못 가겠어요. 어. 그래서 보마임 오버인데 조금 그런 경향이 있다. 오늘도 오클라호마도 십이에서 딱 끝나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 인디애나는 진짜 개 버르지 팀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 어. 봅니다. 알겠지? 어.
근데 앞, 앞선에서 털린 거야 그냥. 인디 앞선 누가 뭐 할리버튼 이런 애들 아니야. 어, 보선 앞선한테 할리버튼이 털린 거죠. 어, 어, 거기서 이제 털리, 털려서 어, 그 뭐야 개꿀 득점이 많은 거죠. 어, 그 턴오버를 이용을 해가지고 개인기로 쳐가 드리블 쳐가지고 그런 득점이 많다 이 말이죠. 그죠? 음. 그 다음 경기 토론토, 그 다음에 애틀란타. 자, 이게 이제 하나 변수만 있는 게 이제 back-to-back, back-to-back밖에 없어요. 토론토가 핸디가 없어요. 이겨야 돼요. 갈 수 있을까요? 오늘, 오늘 애틀 갔는데? 음, 못 가나요? 창원 엘지도 back-to-back이야. 야, 방장님 그건 국내 백, 하여튼 국내 back-to-back에도 뭐, 뭐 느바 back-to-back이든 음, 힘든 거는 똑같아. 왜 경기 연장으로 하면 힘들지. 젊은 선수들이 많든 뭐, 어, 뭐 체력이 관리가 됐든 힘들긴 힘들지. 뭐 에, 토론토는 안 힘들다 힘들어. 토론토는 점수대가 안 돼가고 발발이 뛰댕기는데 지던 이기든. 음. 그럼 이제 생각되는 거, 아, 애틀 너무 배당이 좋은 거 아니에요. 오늘 갔으면 오늘 또 가야지, 형들. 오늘 문제가 없어서. 방장 애틀을 많이 갑니까? 어, 애틀을 조합이나 추천을 많이 하나요? 방송에서? 안 합니다, 잘. 어. 아니면 다득점이거나. 왜? 애틀의 이 내용은 새로운 게 없잖아요, 형들아. 어. 어떻게 보면 그냥 약간 무난하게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극상으로 갈 수 있는 라인을 구축한 것도 아니고, 어. 뭐 그런 느낌이지. 어. 음. 토론토 가야 돼, 형들아. 토론토 가려면 또 저득점 가야 되는데. 이백삼십육이면 토론토 언더가 어울리겠구만은. 토풀런 하면 토풀도 하고 언더 이게 많았었잖아. 방대 두 개 추천해줄 때는. 음. 근데 토론, 아, 아이지. 어. 방 요새 토론토 힘들어. 언더 보나 안 보나. 아이지 오버 보지. 점수 나와야 된댔잖아. 그러니까 이백삼십육이야. 애들 혼자서는 이백삼십육이 나올 수가 없어. 지난 경기 때도 토론토랑 닉스랑 했는데 이백삼십 점 넘었지, 그제? 어. 그거 보고 준 거야. 어. 근데 토론토는 멤버가 한정 더 토론토도 멤버가 한정적이잖아. 로테이션 돌리는 것도 많이 나올 수가 없고. 근데 거기에 비해서는 경기력이 그래도 됩니다. 어. 그래서 이긴 구간도 있고 프렌도 곧잘하고. 어. 그러니까 방금도 토풀은 좀 본 적도 있어요. 토, 토풀 아니면 언더는. 그렇게, 그렇게 안 간 팀은 아니야, 이 팀 자체가. 그러니까 난 애틀란타 봐야 돼요. 그거 말고는 뭐 이길 수 있는 강점은 없어요. 오히려 뭐 애틀란타도 강점은 없지만 그래도 어, 단점도 그렇게 많이 없기 때문에 음, 토론토는 이제 로테이션이 돌릴 수 있는 게 너무 한정적이다 보니까 그게 문제지. 어. 그거는 뭐 애틀란, 토론토도 마찬가지지 않나 싶어요. 어. 그렇죠. 음, 그래서 나는 오버 아니면 그래도 애틀란타 승. 우리 항상 오 점 오 안쪽에 들어가는데 반대가 그렇게 센 부분들이 없어. 그러면은 그래도 보통 승이나 마이너승이 유리하단 말이지. 어, 그지? 그래서 어, 애틀 승에 일 점 오 이런 거는 굳이 가져갈 필요가 없고 오버 가는 게 맞지. 토론토 요새 다 오버 추천했어요. 기억나실란가 모르겠는데. 어. 근데 했어요. 어. 근데 다른 팀이 하는 건 선수들이 있으니까 뭐 뭣도 있고 뭣도 있어서 뭐 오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치지만 이 팀은 대단한 거예요. 그래도. 어. 그러니까 풀앤을 하죠. 브루클린이 풀앤하던 구정, 구설, 구절, 시, 저기 뭐야, 시간도 있었고, 그다음 토론토가 풀앤하던 시절도 있잖아. 연짝으로. 음. 그래도 핸디가 없으면 방장은 토론토를 못 가겠어요. 어. 차라리 다득점을 가든지. 요새 다득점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지? 음, 체력은 뭐 애틀란타가 요번만 뭐 back-to-back일까? Back-to-back 많이 했었는데. 그러니까 육 위나 하고 있는 거지. <laughs> Back-to-back이 다 고꾸라지고 반대 무조건 지고. 이건 뭐 강팀이든 약팀이든, 지금은 약간 약팀인데 강팀한테도 back-to-back이라도 이긴 것도 많고, back-to-back이면은 일단 쳐져서 득점 스코어가 떨어져야 되잖아. 근데 애틀은 그런 느낌은 아니야. 점수는 또 나와. 음, 토론토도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토론토도 나와야 경기를 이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버 가는 게 훨씬 나아요. 왜? 둘 다 공통적인 오버가 있으니까. 음, 승패 안 정하고 싶으면. 음. 기준이 안 높아요. 음. 그 다음 휴스턴, 그 다음 마이애미. <clears throat> 마이애미 간당간당하게 계속 하죠. 그리고 이제 비다, 기준이 낮은 거는 이제 둘 다 다득점처럼 좀 그런 부분들이 안 높으니까. 음. 마이애미 같은 경우는 음, 이틀 휴식이지. 어, 그 다음에 휴스턴 같은 경우는 음, 결국 진 거고, 어, 그, 그저께 생각하시면 될 거고. 음. 뭐가 되겠냐 이놈들아. 근데 마이애미도 올해 저득점 갖고 해서는 안 된다 했어요. 어, 분명히 있어요. 어. 그거 갖고 안 돼. 오히려 이거 마이애미 오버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둘 다 공통적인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그 수준의 저득점을 하는 팀이고 완전 다득점이 아닌 팀 치고는 삼 위랑 육 위랑 칠 위권이면 괜찮다고 봐요. 한계는 있을 수밖에 없죠. 어. 그건 이제 더 상위권으로 가려면 공격적인 게 더 돼야 되니까. 뭐 이야기, 여러 이야기들이 있겠지만은. 근데 그거 치고는 잘하고 있어요. 이거 저번에 제가 마이애미 이백십팔 점 오 오버 준 적 있잖아요. 마이애미는 오버를 제일 좋다고는 잘 안 내. 얘기 자체가 없어요. 약간 이거 그 느낌 나요. 이거. 어.
휴스턴도 확실히 어떻게 보면은 그런 또 뒷심적인 부분들은 약할 수밖에 없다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그 빌미를 일 분도 안 돼서 못 지킨 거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는 프렌을 가지고 있는 팀을 가는 게 좋다고 봐요, 저는. 그래서 휴스턴 프렌, 아, 저 마이, 휴스턴이 프렌이면 휴스턴 프렌, 동배면은 어, 조금 애매해지는 거고, 프렌을 뭐 오 점 오나 육 점 오나 사 점 오 정도 가지고 있으면 접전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아니면 아예 다득점을 보든지, 어, 그래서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게 제일 좋은 답인 것 같아요. 근데 무려 육 점을 주고 있기 때문에, 물론 뭐 마이애미도 저번에 우리가 갔지만 그 똥줄 내서 일 점으로 이긴 이겼지만은 더 벌리지를 못해요. 휴스턴도 그건 마찬가지예요. 그럼 오 점 바운더리 안에 둘, 한 팀만 그런 게 둘 다, 야, 케이티랑 엘지 같은 느낌이지. 어. 그러니까 풀에 물고 있으면 풀에는 갈 수가 있으니까. 어. 그리고 음, 이백십육이라는 거는 작년 기준이었으면은 마이애미를 본다면 뭐 언더를 볼 수도 있겠지만, 아니면 언더 조합까지도 갈 수 있겠지만, 지금 휴스턴 상황도 그게 아니고 마이애미도 그거 가지고는 올해는 힘들기 때문에, 특히 버틀러도 좀 빠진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득점이 떠야 어, 이 풀에 나는 거고, 아니 저득점 저득점 싸움이 나온다고 봤을 때는 재미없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구십 점대 뭐 백, 백십 이게 나온다면은 풀엔을 무조건 물고 있는 팀이 유리하다. 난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마이애미 프렌 아니면 어, 다득점 쪽으로 어, 선택을 하겠습니다. 알겠죠? 어, 이렇게 많이 줄 거라고 생각을 못했네. 그래도 마이애미 지난 경기 때 삐까삐까삐까 쳐가지고 결국 승리 거뒀는데, 음. 이 정도 줄 일은 아닌가 싶다. 어, 보고 있습니다. 저는. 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멤피스, 그 다음 미네랑 세나. 음, 이거는 이건 득점이 좀 약하잖아. 어, 약하고 좀 하락세인 그런 느낌이고, 백코트 수비로 가는 느낌이고, 여기는 무지막지하게 넣는 그런 느낌이거든. 근데 기준은 지금 멤피스가 한다고 보는 기준점이야. 이백이십팔 점 오. 어. 이거 멤피스 프렘 물어야 되지 않나요? 똑같이 바라봐줘도 될 것 같은데. 어. 멤피스의 지금 득점력이 그냥 득점력이 아니잖아요, 님들아. 무지막지하잖아요, 진짜로. 어. 가비지가 나도 지금 무지막지한 날뛰고 막 그 씨 올려가지고 뭐 날다람쥐처럼 넣고 이러고 있고, 오클라호마는 좋은 건 수비적인 건데, 오클라호마 갈 거면은 그 오클라호마 지난 경기 때 이백십 몇인데 그 언더 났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지난 경기 그 누구랑 했지? 음. 그때 이백 최근 경기였는데 이 그때 이백십오인가 이백 몇이었거든. 어, 샬럿, 샬럿. 어, 백육 대 구십사 나왔단 말이야. 그걸로는 이길 수가 없어 이거. 어.
근데 이제 오클라호마가 또 좋은 거는 뭐냐면 멤피스 상대로 다 이겼다는 거야. 그래서 칠 점 오를 준 거고 다 발랐어요. 그냥 개발랐어요. 개발랐어. 모든 경기들을. 어. 근데 득점이 기본적으로 백십육 점, 백이십 점대야. 어. 올해뿐만 아니고 작년도 같아. 내용이 같아. 그리고 항상 멤피스는 백 점대 경기력이 많았어. 근데 지금 상황은 오클라호마가 떨어지는 게 많기 때문에 백 퍼센트로 보기 어려워요. 백코트 수비 가지고 보기에는. 어. 그래서 나는 멤피스 프렌에 오버고 오클라호마 갈 거면 또 저득점. 한동안 방장이 승패보다는, 아, 승패를 핸디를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그 다음에는 배, 저 작은 배당을 받을 때는 오히려 저득점을 썼었단 말이지. 어. 그러니까 기준도 별 오클 언더를 보는 입장에서는 성공하면은 높다고 생각 안 하는 게 쓸모있는 기준점이고, 멤피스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프렌 한다고 봤을 때는 프렌 아니면 다득점 중에 선택을 하면 가능성은 많이 높은 경기지. 어. 최근에 한두 경기가 아니잖아. 뭐 백오십오 점 찍은 적도 있고, 그지? 그리고 또 세난이랑 했을 때도 그냥 승패 안 보고 뭐 핸디 안 보고 오버 봤는데 그냥 오버 다 넘어버리거든요. 어. 뭐 딴 거 잘 잠깐 보고 있으면. 그래서 멤피스 프렌 아니면, 물론 멤피스가 오클라호마인데 오클라호마만 백이십 점 나오고, 야 그런 거 있죠. 제가 밀워키랑 시카고 얘기하면 시카고가 득점이 졸라 높은 팀인데 밀워키 되면 줄는 거고, 그리고 시카고도 보스턴 만나면 그 시카고가 점수 지든 이기든 지는 건 당연한 거고, 이게 점수 때는 나와야 돼. 왜 걔는 그 팀, 시카고 그 팀은 딴 거 모르겠는데 다득점에 대한 문제는 그게 없었잖아. 계속 다득점이었잖아. 근데 또 보스턴 지난번에 하기 때문에 어 나왔고, 밀워키랑 그때 했을 때 이백삼십오인가 그때도 언더를 봤었고, 어. 나오기도 전에 뭐 결장을 하든 안 하든, 어, 그런 내용이었거든. 음. 근데 이것도 약간 멤피스랑 오클라호마가 그런 뉘앙스를 좀 가지고 있는데, 어, 지금 멤피스가 그냥 잘하는 게 아니고 그냥 미친 거기 때문에 이백이십팔을 준 거는 어, 저기 멤피스의 기준으로 좀 본 것 같다. 그리고 오클라호마가 멤피스 상대로 기본적으로 너무 잘 뺐기 때문에 저득점의 승리도 없어. 저득점의 마인이 없어. 저득점의 마인이 잘 안 나오죠. 근데 전부 다 기본적인 거 하고 멤피스가 뭐 절든지 아니 오클라호마 수비에 막히든지 이런 경기로 진 게 많기 때문에 어, 비슷하게 갈, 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다득점 아니면 보고, 저는 근데 멤피스를 보고 있기 때문에 다득점 보는 게 맞다 보면, 또 오클라호마 해도 다득점이 돼야 돼요. 예, 가, 강했고 다 백이십 점대 뭐 백십 몇 점대 이런 경기들이 나왔거든요. 어, 그래서 그렇게 좀 경기를 바라봐줘야 된다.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 경기.
이건 당연히 뭐 세난 프렌 가겠죠. 어. 왜? 세난승 가서 먹었다. 지난 경기 때 원정 마인인데 결국 마인한다. 민의 강점이 전혀 없죠. 이거 뭐 세나는 마인을 받은 상황이면 미쳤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어, 육 점 오도 아니네. 칠 점 오도 아니네. 어. 음. 뽑아봐야겠죠. 어. 근데 세난 마인 가면 되겠죠. 저분은 이제 뭐 했던 거는 딱 하나 걸리는 거는 이제 얘네들도 뭐 동기부여가 엄청 높은 팀 아니니까 세난도. 어. 그러니까 홈에서보다 원정이 약간 좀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거를 삼 쿼터인가 이 쿼터인가 한순간에 못하는 팀들은 못하게 돼 있어. 어. 지금 웬바, 웬마야마 뭐 떡볼나게 지금 미쳤잖아. 공격이든 수비든. 어, 그리고 씨피쓰리가 던져주면은 잘 받아먹고 미네소타는 아 말하고 이렇게 됐는데 뭐 더 나아지는 건 없고 아니면 더 꼬꼬라지고 실력이 더 죽는 모습만 나와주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것만 보면 되면 되는 거고. 어, 세나 프렌 가야지. 음. 미네도 마찬가지야. 미네도 뭐 핀치 감독이 수비력 좋다 이거야. 어. 이건 뭐 싸움 결국 뭐 이제 웬마 고토하고 웬마 야마하고 이제 고베어의 싸움이겠지. 그지? 어. 근데 고베어 잘하네 힘들어. 어? 고베어 잘해? 전혀 못해. 유, 난 고, 유타의 고베어만 세 보여요. 어. 어떻게 보면 유타가 고베어를 잘 버린 거라 생각해 나는. 어. 난 고베어가 제일 셀 때는 음, 유, 유타의 고베어가 제일 세다고 봐. 그 나머지 고베어는 잘 못 쓰기도 하고 어. 실력이 퇴보된다는 것도 있고 어. 그렇게 그 사이즈에 물론 rim protecting 능력 좋고 하지만은 그렇게 잘한다고 생각은 안 해 나는. 어. 최근래 보면 이렇게 어, 미네 미네도 미네지만 어, 알겠지? 어. 그래서 저는 프렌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어, 조합 원투로 나머지 잔체 조합 뭐 조합 남발 따위는 안 하니까 어. 나머지는 뭐 안 갑니다. 음. 어. 지금 상황하고 이래 하면 또 가는 물론 지금 좋아 좋죠. 느버 먹고 주간 먹고 느버 먹고 주간 못 먹고 그다음 또 오늘 느버 먹고 어. 조합은 뭐 두 개 안에서 가는 거고 둘둘 안에서 가는 거고 됐지. 어. 요까지 하고 어, 오늘 경기 많이 없죠. 요렇게 하고 이제 내일 삼십 일 월요일 하고 어, 올해 마지막 날 어, 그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강승부는 안 갑니다. 어. 그냥 그렇게 마무리하려고. 승부 갈 게 없어. 승부 갈 건 이미 갔잖아. 어. 그때 항공 마엔 오늘 말고 어, 삼성 프렌하고 그때 육규 마엔승 한 날 이십오 일 날 어, 그날 이미 갔잖아. 방장은 형들아 이게 즉흥적인 게 없다. 이미 했으면 끝이다. 어. 내가 그때 말했잖아. 그때 느낌이 요번 주랑 일월 그 느낌으로 가고 나는 이제 가면 갈 수 있지. 파는 입장에서. 그래 할 수가 없다고. 어. 사람들 가지고 장난치고 이럴 수도 없다고. 그죠? 이렇게 해서 끝낼게. 음.